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 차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삼 차식인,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에요. 자, 이렇게 놨을 때 최고차항은 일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우리가 피엑스라는 식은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bx c 이런 형태로 놓는 게 일반적인 형태고요. 그럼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가 누구누구 누구 있어? A라는 건 모르고 B라는 건 모르고 C라는 건 몰라요. 미지수 세 개 모르면 여러분 뭘 찾아야 돼? 조건. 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조건 몇 개를 찾아야 돼? 어, 세 개를 찾아서 문제를 풀어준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식이죠. 어, 그런데 여기 이 식에서부터 여러분 조건 찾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조건 좌변과 우변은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다 라는 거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문제 풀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첫 번째로 누구 값이 영이 되는 거, 이쪽을 좌변을 다, 우변을 다 영 시킬 수 있는 거. 첫 번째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육이 될 거고 피 이, 일이 되겠죠. 어, 영. 그래서 피 일은 영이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 피 일은 영이 된다. 그러면 이 삼 차식에다가 여기다 일 집어넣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쵸? 네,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도 상관없더라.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A 더하기 일 더하기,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값이 영이 되는 것도 넣을 수도 있겠네요. 자, 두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여기 영이 되죠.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를 주면 p에 마이너스 삼도 영이 되네요. 자, p에 뭐도 마이너스 삼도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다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을 주면 마이너스 이십칠. 어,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c, 이 값이 영이네요. 어, 그래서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c가 이십칠이다. 어, 요 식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미지수가 몇 개였어? 세 개였죠. 조건도 지금 두 개밖에 안 쓴 거예요. 하나 더 쓸 수 있죠. 어떤 값을 쓰냐? 어, x에다 뭘 대입해봐? 일 대입해봅니다. x에다 일 대입하면 여기가 오가 될 거고요. p의 영 값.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일 대입하면 p의 이 값이랑 같네요. 어, 자, 그래서 여기에다 집어넣습니다. 자, 피 영 집어넣으면 뭐가 됩니까? 여기에 영 집어넣으면 c가 나오죠. 그쵸? 다섯, 오 씨가 되는 겁니다. 자, p에다가 이를 집어넣습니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앞으로 빼내고 팔, 어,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네, 그러면 미지수 세 개, 조건 세 개 찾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씨가 돼서 얘네들을 넘기겠습니다. 그럼 얼마죠? 그러면 사 에이가 되겠죠? 사 에이. 여기는 오 씨가 있었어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얘가 나오면 육 씨가 되네요. 육 씨는 마이너스 팔. 이를 나누면 이 에이 플러스 b, 이를 나누면 삼 씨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 그래서 요 세 개의 식을 찾아낼 수가 있네요. 어, 자, 그래서 누구를 없앨까요? C를 없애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C 값을 없앱시다. 자, 이 세 개의 식에서 에이비씨 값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요 식하고, 자, 요 식하고 누구랑 얘랑 해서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빼주면 C가 없어져요. 그래서 빼볼게요. 어, 팔 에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 비가 될 거고 이십팔이 되네요. 빼주면 어, 사를 나누면 이 에이 마이너스 b, 사를 나누면 사, 칠에 이십팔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해서 삼을 곱합니다. 삼을 곱하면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삼 씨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두 식을 빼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비, c가 사라졌죠? 빼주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a 플러스 이 비가 일이다. 이 식하고 이 식을 연립을 할 건데 여기다 얼마 곱해서 이를 곱합니다. 요 식에다가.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어, 이가 되겠네요. 두 식을 빼 더해주면 사 에이가 구가 나오네요. 두 식 더하면. 아, 여기에서 지금 a를 없애야 되는 건 빼야 되죠. 요 식을 빼주면 어, 마이너스 오 비가 되죠. 그쵸? 그러면 오가 되네요. 그래서 b 값이 마이너스 일 값이 나오네요. 어, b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가 여기에다가 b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디에다가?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어, a 마이너스 이는 일, a는 삼 나오네요. 자, a 값이 삼. 자, 그래서 어느 식에다가 요 에이비 값을 여기 식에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어, 삼이 될 거고 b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c가 마이너스 삼 나오네요. 네, 그래서 에이비씨 값을 다 찾았죠. 그럼 에이비씨 값을 다 찾았다는 것은 누굴 찾았다는 거야? 요 놈을 다 찾아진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요 놈이 찾았으니까 우리가 에이비씨를 들어가면 되겠죠. 어, x의 세제곱 플러스 a가 삼 엑스의 제곱, b가 마이너스 x, c가 마이너스 삼. 이게 피엑스입니다. 근데 우리가 뭐 찾으라고 했어요? p의 오 값을 찾으라고 했네요. p에다가 오라는 값을 찾으면 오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플러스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 값을 찾으라고 하는 소리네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가 돼야 돼? 백이십오인가요? 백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곱하기 삼, 삼, 오십오, 삼, 육, 칠십오, 마이너스 팔 빼는 거네요.
어, 그러면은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예요? 이백이 되나요? 그쵸? 어, 이백에서 팔 빼네요. 어, 팔 빼면은 얼마예요? 백구십이가 되나요? 그쵸? 백구십일을 소인수분해하는 거네요. 백구십일을 소인수분해하면 이로 하면 이, 구, 십팔, 이, 육, 십이, 삼으로 하면 삼, 삼, 구, 삼, 이, 육, 어, 사, 이로 하면 일, 이, 이, 육, 십이, 그 다음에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 이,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그래서 얘가 이의 육 제곱 삼이 되네요.